우리는 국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. 하나님을 위해서 살도록, 그 말은 바꾸면 하나님의 시선을 갖도록 부름받은 것이고, 하나님이 우리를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자 하는 것들을 위해서 부름받은 것. 그게 제일 우선하는 거죠. 예. 아니 목사님, 저는 목사도 아니고 전 장로도 아닌데요. 아니 그런 취지가 아니에요. 그건 교회 안에서 어떤 직책의 문제고요. 실제로 우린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요, 신자요, 성도가 됐다고 할 땐 중요한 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살도록 부름받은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에 합당한 은혜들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쉬운 말로 햇빛과 비를 주셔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인식하지 못하면 그냥 개별적인 신앙, 내 자신을 위한 모습으로 이렇게 가기 말죠.